그리고 부처님께서는 경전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비구들이여, 이 경우에 잘 배운 성스러운 제자는 다음과 같이 오직 연기를 잘 마음에 잡도리한다 그랬어요. 이것이 있을 때 저것이 있고, 이것이 일어날 때 저것이 일어난다. 이것이 없을 때 저것도 없다. 이것이 소멸할 때는 저것도 소멸한다. 즉 무명을 조건으로 의도적인 행위들이 의도적 행위들을 조건으로 또 아르마리가 해서 그렇게 쭉 연결이 되죠. 이와 같이 전체의 괴로움의 무더기가 발생한다. 그러나 무명이 남김없이 빛이 발해서 소멸하기 때문에 의도적인 행위들이 소멸하고, 의도적인 행위들이 소멸하기 때문에 아르마리가 또 소멸하고, 이와 같이 전체의 괴로움의 그런 무더기들이 다 소멸한다. 그래서 생로병사, 우비, 고뇌가 다 멸하게 된다, 소멸하게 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여섯 영역 가운데 있는 부처님은, 그래서 이 여섯 영역에 이제 부처님이 계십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육도가 있는데 여기 각 도마다 또 부처님이 한 분씩 계세요. 여기 부처님이 계시는데, 이 육도에 부처님이 계시는데, 이 부처님은 중생이 해탈의 길을 찾을 수 있도록 돕는 것으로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석가모니 부처님이 1100억 화신을 놔두신다 그랬잖아요. 보살도 엄청나게 많은 분신을 놔두시는데, 무수하게 많은 분신을 놔두시는데, 그 보살, 불보살님들이 다 어디에 가 계시겠어요? 그 화신들이 전부 중생들의 필요에 따라서 중생들을 구제하기 위해서 전부 육도에 가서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중생들이 해탈의 길을 찾을 수 있도록 부처님께서 육도에서 도와준다는 걸 상징하는 것으로 육도에 부처님의 그림이 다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수레바퀴 위에 달이 여기는 그려져 있는데, 달은 바로 윤회의 고통에서 해탈한 열반을 상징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해탈을 의미합니다. 또한 해탈이 가능함을 의미하는 달을 가리키는 부처님의 이미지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희 이 육도윤회도도 여러 가지 반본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 법등사에 그려져 있는 육도윤회도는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저쪽을 가리키고 있는데, 어디를 가리키고 있냐면 서방 극락세계로 가라 그랬습니다. 육도는 바로 3계, 욕계, 색계, 무색계를 상징하는데, 극락세계로 가게 되면 횡출 3계 하는 거죠.
횡으로 아미타 부처님의 원력의 배에 타서 원력에 의해서 횡으로 3계에서 벗어난, 육도윤회에서 벗어나는 거기 때문에 극락세계로 가라 하고 가리키고 계시고, 다른 쪽에는 바로 극락세계 아미타 부처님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저희 법등사 육도윤회도 존재의 수레바퀴 바바 차크라에는 그렇게 그려져 있는데, 여기 우리 안일라 구경스님이 그 자료로 가져온 사진에는 달이 그려져 있었어요. 그래서 존재의 수레바퀴는 사성제의 진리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세히 살펴보자면 첫 번째와 두 번째, 업과 번뇌는 괴로움의 원인인 집성제를 가리키고, 고집멸도 가운데 고성제와 집성제를 가리키고, 세 번째 층의 외부 세계와 거주자는 괴로움의, 세 번째 층이 이제 고성제를 가리킨다고 그랬네요. 첫 번째, 두 번째는 집성제, 집성제는 번뇌의 모임을 말하는 거죠. 집성제를 가리키고, 세 번째 층은 괴로움인 고성제를 가리키고, 보름달은 멸성제, 그래서 진리인 멸성제를 가리키고, 달을 가리키는 부처님은 도를 상징하는 도성제, 고집멸도의 도성제를 나타내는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고집멸도 사성제의 진리도 여기에 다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결론 부분에 가서 결론을 뭐라고 얘기했냐면, 지금까지 바바 차크라를 통해서 육도윤회를 살펴보았습니다. 가장 안쪽의 영역은 까르마를 이끄는 삼독, 돼지와 수탉과 뱀, 그래서 탐진치 삼독을 나타내는 것이고, 두 번째 원은 육도, 상삼도와 삼악도인 육도, 천상, 인간, 아수라, 지옥아귀, 축생을 나타낸 것입니다. 중생은 업의 행위에 따라서 태어나고 특정한 곳에서 자신의 업이 소멸될 때까지, 다 업을 다할 때까지 살아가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 마지막 영역에서는 12연기를 통해서 존재는 끝없는 변화의 과정을 겪으면서 만물은 복잡한 조건들에 의해서 그물망에 의해서, 조건들이 그물망에 의해서 생겨나고 유지됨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바바 차크라 그림을 통해서 이 육도윤회도 존재의 수레바퀴의 그림을 통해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또한 이 그림을 통해서 생사윤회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주요한 원인이 무엇인지, 원인이 무엇이에요? 탐진치 삼독이 가장 주요한 원인이었죠. 그리고 이 윤회에서 어떻게 하면 벗어날 수 있는지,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서 도를 성취 수행하면 해탈에 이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벗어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알았다면 우리는 더 이상 귀중한 시간을 낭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바바차크라를 통해서 생사윤회를 설명하고자 했던 안일라 구경스님의 발표 동기와 일치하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발표자는 나와 더불어 일체중생이 이 귀중한 법을 수행해서 더 이상 윤회의 바다에서 고통받지 않기를 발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미륵부처님께서 그 경전에서 하신 말씀을 인용해 가지고 연구 발표를 마칩니다 라고 했는데, 미륵부처님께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병을 깨달아야 하고 그 원인을 제거해야 하며 건강을 얻어야 하며 또 약을 먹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괴로움, 그 원인과 또 소멸과 괴로움을 멸하는 길은 괴로움을 이해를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괴로움을 멸하는 길은 괴로움을 이해하고 그 원인을 찾아서 제거하며 괴로움을 멸하기 위해서 우리가 도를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서 수행하고 실천을 해야 합니다. 라고 미륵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우리가 오늘 존재의 수레바퀴 구경스님의 연구 발표 논문을 통해서 잘 이해할 수 있게 됐어요. 아주 자세하고 좀 더 구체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 돼서 감사합니다. 2차 인연 공덕으로 우리 구경스님의 공덕에 수의찬탄하고 여러분들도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서 성불하시기 바랍니다. 성불하십시오.